네, 안녕하세요. 좋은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에 나와 있습니다. 모충동 이제 서원대학교 학교가 있죠. 대학교. 지금 요 주변에는 전부 다 학생이에요. 지금 이 방향으로 저 멀리 빨간 벽돌 보이시죠? 저기가 서원대학교 건물이에요. 본관은 아니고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먹자골목, 술집, 식당, 뭐 카페 등이 다 있죠. 그리고 주변에는 전부 다 이제 다가구주택이에요. 다중주택이랑. 저기 학생 수가, 서원대학교 학생 수가 한 육천육백 명은 넘으니까 여기 주변에 상권이라든지 아니면 어, 다가구주택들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이 이제 걱정이 없죠. 거의 공실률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학생들로 가득가득 찹니다. 십이월 달쯤에는 이제 재학생들이 기숙사 있다가 이제 뛰쳐나옵니다. 답답하다고. 그리고 이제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이제 타지에 있는 신입생들이 방을 구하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기쯤에 이제 월세를 이제 놓으시면 로테이션이 계속 됩니다. 로테이션이. 자, 이쪽으로도 이제 다가구 주택들이 많고요. 자, 여기 넓은 마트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편의시설도 근처에 많아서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카페 큰 것도 있고 이제 롯데리아도 있습니다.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 이제 에브리데이 저게 편의점이 아니라 저거는 이제 마트 형식으로 된 건물이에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 바로 옆입니다.
모충동에는 이제 서원대학교가 있고, 이 앞으로 쭉 가시면은 수곡동이에요. 수곡동. 수곡동에는 어, 청주 교대가 있어요. 교대 학생도 여기까지 오니까 이제 학, 큰 학, 대학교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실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해태빌. 최근에 리모델링을 진행을 한번 했고요. 내부는 원룸 하나 빼고 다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좀 커요. 일단 대지도, 대지가 백일 평이고요. 연면적은 백칠십칠 평. 그리고 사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자, 소재지는 모충동 백이십팔 다시 삼십팔 번지. 일 층에 원룸 여덟 개, 이 층 아니구나. 일 층은 그냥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요거 지금 보이시는 게 이거 일 층은 창고하는 거예요. 창고. 뭐 세를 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층부터 원룸이에요. 자, 이 층에는 원룸 여덟 개, 삼 층에도 원룸 여덟 개, 이제 사 층에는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주인 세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전부 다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실이 없어요. 주인 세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내부는 그냥 복도라든지 옥상만 보여드릴 수 있고요. 저 원룸 사진이랑 저 주인 세대 사진은 제가 동영상 첫 화면에 첨부를 해 놓을 테니까 그 참조해 주, 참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지금 내부도 지금 벽면을 한번 도색을 한번 했네요. 어, 색깔도 예쁘고요. 지금 계단은 대리석으로 돼 있고, 여기도 이제 난방 시스템은 저 심야전기입니다. 심야전기. 요 근처에는 다 심야전기예요.
연식이 조금 되다 보니까 그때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기 전입니다. 자, 이렇게 일 층에 방이 이렇게 있고요. 문도 새 거고 다 새 겁니다. 이번에 다 교체를 했어요. 올 리모델링 하면서. 자, 이 층도 한번 볼게요. 이 층도 이렇게 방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방 평수가 좀 큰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같은 가격대에 넓은 평수라서 여기가 이 주변 다른 다가구 주택에 비해서 우선적으로 방이 빠지는 집이에요. 여기는 주인 세대 그리고 원룸 투룸입니다. 여기는 제가 사진으로 첨부할게요. 지금 못 보여드려요. 사람 계셔서. 자, 여기는 이제 옥상. 자, 어, 리모델링 하면서 방수도 어느 정도 진행을 한 것 같아요. 방수 상태도 좋습니다. 여기 옥상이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자, 아, 여기가 좀 넓네. 지금 보이시는 저 멀리 있는 건물. 자, 이 건물이 서원대학교 건물이에요. 이 방향 자체가 서, 서원대학교 방향이고요. 자, 저기 멀리 보이는 저기까지 서원대학교입니다.
저기 멀리 이제 재활병원이 있는데 그쪽은 이제 큰 도로예요, 큰 도로. 자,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수곡동. 이쪽 방향으로는 쭉 가시면 교육대학교가 있어요. 일단 여기가 지금 수익률 자체가 좋아서 일단 추천드리는 건물이고요. 일단은 매매가가, 자, 매매가 십억 팔천입니다. 십억 팔천. 좀 비싸게 느껴져도 리모델링을 한번 다 했기 때문에 손볼 데가 없어서, 어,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자, 융자는 없고요. 자, 보증금 총액이 삼억 삼천사백이십만 원 있습니다. 월세가 오백칠십팔만 원 나옵니다. 일단 뭐 건물 가격이 있다 보니까 수익률은 십 퍼센트는 넘지는 않는데 거의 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대지는 삼백삼십삼 점 구 제곱, 백일 평이죠. 연면적은 백칠십칠 평, 주차는 네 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사월 구일, 난방은 심야전기예요. 여기 전부 다 심야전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좀 뭐 소개시켜 드릴 건물은 소개는 끝났고요. 지금 실제로 그래도 보셔야지 일단 영상보다는 정확할 테니까 보시고 싶으면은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집주인분하고 협의를 해서 구석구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좋은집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